안녕하세요. 택시티비 진장은입니다. 어저께는 방송이 좀 제가 좀 쉬었죠. 그리고 토요일 날 제가 엠비씨하고 좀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 그 소식 좀 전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조합에서 조합원 총회를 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소식 전해드리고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엠비씨와 제가 토요일 날 인천에서 엠비씨 뉴스죠. 엠비씨 뉴스하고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 인터뷰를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진행 과정입니다. 인터뷰 내용은 그렇습니다. 뭐 첫 번째로는 그 타다 노동자들에 대한 그 처우에 대한 불합리성, 그 부분들은 이제 그 타다 운전자이신 분이 사진에서 나오는 것처럼 인터뷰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그 보험에 대한 불합리성 또는 또 불완전성, 이 부분들을 가지고 주로 좀 인터뷰를 했습니다. 엠비씨에서 어떻게 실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약속은 제가 받았습니다. 그 타다를 옹호하는 쪽으로 인터뷰 내용이 나가지는 않을 거다. 또 타다를 옹호하는 쪽으로 인터뷰가 나간다면 우리는 인터뷰를 응하지 않겠다 라고 사전에 약속을 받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내용을 며칠 있으면 방송에서 보실 수 있을 텐데요. 타다를 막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좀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소식은 그 우리 조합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어저께죠. 어저께 그 택시 오빠님께서 서류 미비로 받지도 않는 서류를 근거로 제명이 가능한 줄 처음 알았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쓴 거고요. 이건 이 글씨는 이제 제가 쓴 거고, 택시 오빠님은 타다 프리미엄 서류 준비 미비로 모두 반려, 타다의 황당한 서류 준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제가 그 서울 개인택시 조합에서 조합 회보를 또 어제 마침 토요일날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타다와 손잡은 조합원 열네 명 제명, 처분 불가피. 글쎄요, 뭐 받지도 않은 서류를 가지고 제명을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반려라는 의미는요, 조합에서 그 열네 분한테 그냥 돌려보냈다는 얘기거든요. 나 안 받아. 그 다음에 제출을 했는데 그것을 가지고 어떠한 액션을 취하겠다는 게 아니라 애당초 받지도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받지도 않은 서류를 가지고 어떻게 제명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문제는 또 이제 이 문제가 좀 있습니다. 맨날 조합만 가지고 뭐라 그러고 있습니다. 에이. 보시면 이제 이 조합에서 보낸 문자입니다. 불법 택시 분쇄를 위한 조합원 총회 개최, 오만 조합원님의 총단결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뭐 쭉 하면서 이게 뭐 내용들은 다 보셨으니까 뭐 충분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조합원 총회를 한다고 그러는데 조합원 총회에 대한 구성 요건을 좀 살펴보면 조합원 총회는 그 이사장의 선출, 또 이사장의 불신임, 그다음에 조합의 해산이나 합병이나 분할, 뭐 정관의 변경 중 십오 조, 십구 조 삼 항, 삼십일 조 일 항, 사십삼 조, 오십일 조, 오십삼 조의 사, 뭐 이런 부분들만 조합원 총회의 목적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타다 반대에 대한 목적은 조합원 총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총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타다 반대를 가지고 총회라는 부분들은 이제 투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투표라는 건 A안과 B안이 있는데 A안 중 B안 중 어떠한 안건이 더 좋은지를 가지고 투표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타다 반대에 우리 조합 내 다른 목소리가 있나요? 전혀 없어요. 또 육십오 세 이상에 대한 그 자격 심사 요건 가지고 다른 목소리들이 있나요? 그걸 뭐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건가요? 또는 타다를 반대하는 데 있어서 타다를 찬성하는데 찬성하시는 분들이 우리 조합 내 목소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타다 반대에 대한 건의를 가지고 투표를 한다, 초, 조합원 총회를 한다 보면, 한다 그러면 외부에서는 개인택시 조합 내에도 타다를 찬성하는 목소리가 있구나 라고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예요. 저 부분들은 총회로 가져갈 게 아니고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니 누가 그거 타다 반대, 그 반대에 대한 목소리나 아니면 어떤 액션을 취하는데 반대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저 역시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냥 서울개인택시조합 이사장님 뜻대로 하시면 됩니다.
반대를 하시는 데 있어서에 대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셔서 반대를 해주세요. 그걸 가지고 조합원 총회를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조합원 총회는 바보총회, 나쁜 투표라고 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투표 반대 운동, 투표를 하지 말자 운동을 좀 펼칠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음, 타다 반대는요, 투표하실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하십시오. 적극 찬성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하시고요. 총회 같은 거 안 거치셔도 됩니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